지금 이 순간 실제 벌어지고 있는 재난 상황입니다.
انقصفت الدار وطارن كل الحجار علي، وبعدين شو اسمه.
وكمان بسبب موت أبويا وأمي بسبب لي أزمة.
그만. 이 무고한 어린이들의 희생을 멈추기 위해선 당신의 후원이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. 080-268-1004. 재해 상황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언제나 어린이입니다. 그래서 유니세프는 가장 먼저 재해 현장에 도착해 가장 마지막까지 어린이와 함께합니다. 이 어린이들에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지금 후원해주세요. 유니세프 긴급구호 후원 문의 080-268-1004.